영정! 나이스!
아하, 이게 영정이네.
레건이라더니 결국 영정을 먹었구나.
귀엽구나. 야, 이 새끼.
너희 자식들. 이놈 새끼들.
쌍놈의 새끼들.
응.
영정.
계정들도 다 싹 다 정정당했으면 좋겠다.
영정.
다음 거 거기에 뜨지 않을까?
리얼
다음 주 그 불법 프로그램 정지 명단에 뜨지 않을까?
제발 기원 1일차.
뜰 텐데.
양학조한 300일 정지라고.
그건 어제 이야기했어.
근데
나 어제 못 들었어.
근데 저 상황 와서는 걔도 비슷하게 처벌받지 않을까 싶긴 한데.
그리고 파티원이 영정이나 그 뭐야 핵 쏜 거 확인되면은 그 파티원들도 정지 먹으니까
아이디 새로 팔아 새끼들아.
더 싫은데?
하지 말라고 하는 게 맞지 않아?
다시 오지 마.
그것도 영정 먹이게.
지옥으로 떨어져라.
그 영정 먹이시려면 또 한 판 지셔야 돼.
아, 걔네 영정 먹이는데 내 한 판? 어, 무조건 쓴다 내가. 내가 한 판 져가지고 내 걔네 영정 먹으면은 나 무조건 할 거야.
근딜 팀이구나.
안 싫어.
나도 싫어.
그냥 안 만나고 싶어. 너네 별로 돌아가.
걔네 별이 없으면 어떡하지?
그럼 그냥 죽어. 오지 마. 사망해. 숨져.
숨쉬지 마.
생존하지 마.
숨쉬지 마.
전력 공급 장치가 뭐야? 아이씨, 뭘 또 해야 되는 거야?
뭐야 이 새끼! 너 스킬 없는데 왜 개기려고 하냐?
난 이제 모든 곳을 다 의심하고 다닐 거야.
전화.
너 잘하네? 너 핵이니?
이 새끼.
너 핵이니?
까봐 새끼야.
이름이 급했까봐. 안 이렇게 만든 걸 서가 빠진 세상이란다.
안녕하도 빠졌잖아 친구야.
야, 채굴장이 괜찮다잉. 전기 드릴 사용 시 해상에
뭐해?
아, 1차.
진짜?
영지 업그레이드.
저 루이스 있잖아.
다른 데랑 충돌하네 해서 안 된다.
사오사?
나이스.
뭐야?
다시 우리
사오사가 아니야? 왜 이래?
이거 뭐야, 그 비버랑 광석소년 얘네는 활성화시킨 다음에 아이템을 어디다 갖고 와요?
창고로 갖다 놓.
아, 그래요?
근데 내 건 창고로 갖다 놓고 닌 건 뭐라 해야 돼?
에, 몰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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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걸 몰랐네.
아, 왜 여긴 왜 몰라?
아, 아, 아니요.
나도
아르테노? 그거 참 좋은 말이지.
맞지?
알바 아니긴 해? 더워. 덥긴 해?
어쩔 수 없었어. 좀 마셔봐.
분해.
아, 씨, 룬, 저, 씨.
슉슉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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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씨발년아.
그 한마디 해버렸다.
뭐 아니었냐고.
욕했어.
왜 내 시스터야, 저거?
욕했어!
욕하면 안 돼요.
왜죠? 안 된.
내가 마음이 아파.
아,
이 휴톤도 상당히 미친놈인 것 같긴 해.
오늘부터 욕으로 랩합니다.
죽었네?
평소에도 하고 계셔요.
에이어 비지. 비트 주세요.
이미 하고 계신데.
아하. 그렇긴 해? 아니라고 못하겠네.
맞아.
어디로 가야 되지? 이렇게.
죽고 싶지 않아. 좀 마셔봐.
근데 집은 도로 근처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.
도로 근처면은 근데 그거 아, view는 버리는 게 아니라 아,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
view는 버려야 돼.
잘 뭐.
아, 왜 또 사람 말을 못해, 이 사람. 퇴화했어.
렉 걸림.
한창 사람 말 못하고 그럴 때지.
좀. 어허? <laughs> 아, 한참 사람 말 못할 30대. 아, 1번 너의 야야오, 하우. 어, 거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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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북이? 악어 거북이래요.
꼼짝대로 사람 뺏을 뻔했어.
그러니까요. 이거 뾰족뾰족한데. 이런 걸로 이제 어깨 방어구 이런 거 안 되나?
갑옷 만들자. 어깨 짱 커지겠다.
아이작 마냥. 빡치는 거 있어요. 비켜! 이러고.
위협적이고 좋네요.
그죠? 강한 자만 살아남는 거잖아, 이거. 아포칼립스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야, 오토바이 저걸로 튜닝할 생각하니까 군침이 딱 도네. 빵. 이 사람은 군대를 갔어야 돼. 총 잘 쏴. 병사들의 재능.
제가 쏘는 건 활인데요.
나 그 에임 못 맞춰서 군대에서 힘들었다고.
아, 게임이랑 현실이랑 다르지.
글쎄?
글쎄야? 여기서 글쎄가 나온다고? 난 안 가봐서 몰라.
자원 입대 가자.
아니, 해봐야 알지 않을까?
군필 요구생 가자.
욕먹을 것 같은데?
군필 여대생 가자.
가봐야 알지 않을까?
누가 또 왔는데? 꼬잉깡님 안녕하세요.
호비님 입대하신대요.
제가요?
군필 여대생 가자.
근데 뭐야, 진짜 대학교 때 군필 여대생 소리 듣긴 했는데.
군대 썰 들려주세요 나중에. 남의 군대 썰은 들을만하지.
네.
그 이름이 스타크롬? 스타크롬 혹시 2000개에서 8000개 모으셨나요?
8000개?
컴파운드보 레전드 컴파운드보가 8000개거든요.
아, 진짜?
네, 열심히 모으세요.
어디서 봐요?
소원 상점.
지킬 거야.
아하! 잠깐만, 나 화장실 돌려서 스타로이드?
하나도 모르겠는데.
아하! 안녕하세요. 처음 듣는 일을 한대요?
Hi hi.
사님, 너 말렙 찍었어.
말렙.
네? 졸라 무서워.
나 50년 찍었어.
또 뭐야?
어메이징 날 괴롭히지 마. 다시는 안 제발.
심심해가지고 집에다가 멧돼지 잡아가지고 멧돼지 기르고 있어.
어? 이게 고인물.
이게 고인물.
사주는 거야?
고인물.
이.
이 고인물.
어, 맛있는 거. 어. 좀비가 있었네. 깜짝 놀라버렸지 뭐야.
맞아요?
맞니?
네, 정말 너무 놀랐답니다.
많이 오네? 크포는 아니지. <laughs> 크포는 막히지. 당연히.
안 편하게만 남기는 메모를. 알려드렸습니다.
좀 마셔봐.
왜 뭔가 되게
총기 뽑긴 하셨나요?
네. 뭘로?
이거
뭐임? 이거? 아닌데? 스타로이드인데 이거?
그 스타크롬이라고 오른쪽 위에 보면은 재화 있거든요.
아, 400개 있어요.
아, 열심히 모으시면 됩니다.
아하, 한 번에 안 돌려진구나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400개 있어 나도.
1400개? 그거 뽑기로 해가지고 한 번 누를 때마다 계속 500개씩 들거든요.
아,
음.
날 괴롭히지 마.
사람들이 다 그래서
어쩔 수 없었어.
총기 하나 뽑고 그 총기로다가 게임 시작하더라고요.
많아,
그럼 이제 가슴이 아픈 거지.
<laughs>
알려드렸습니다.
잘하시니?
내 가슴 아프겠구만.
그거 뽑기가 두더지 잡히거든요. 두더지 잡히고 이제 곤충 뽑으면 알파카 만대기 주면 드실 수 있어요.
우와! 얘 뭐임? 얘 뭐임?
보다 지키기 위해서라면
모임.
이게 그거구나!
그거 자기 싸요, 자기 싸, 자기 싸, 자기 싸,
무엇이든 할 수 있어.
하나 더 잡으면 죽는다.
자기 싸.
하나 더 죽여버리고.
됐다, 됐다. 이제 뒤로 넘어가, 뒤로 가, 뒤로 가.
타면은 다른 거 보내준대요.
내버려.
이 세 개? 이 세 개?
뒤에서 타, 뒤에서 타.
진짜 탄.
달려!
이걸 진짜 타네.
이거 장비 상자 드시면 됩니다.
탈 수 있는 거였구나.
맛있다.
다 드시고 내리시면 됩니다.
내가 지킬 거야.
이대로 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?
뭐야, 이거.
타고 가긴 하는데 이상한 데로 가가지고.
어, 뭐야. 이상한 애들이 왔어.
호민이 타고 가보자.
야, 이거, 그 뭐, 그거 맞다. 비밀 보물상자는 씨발, 이거 생으로 맨날 노가다로 찾아야 되는 거야? 뭐 어떻게 잘 사는 방법 없어?
집으로 돌아가자.
근데 생으로 찾아야 됩니다.
<laughs>
애들이 그 밑에다가.